자, 영자 씨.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쁘다.
고향은 경상도고요.
그래.
거기 진주 사람이거든요.
그래, 거봐.
지금 살고 있는 곳은 경기도 오산이에요.
오산.
네. 회사가 화성 쪽에 있어가지고
음.
나이는 구십삼 년생 서른 살입니다.
오, 진짜? 되게 동안이다.
동생.
지금 더 젊어지고 있는 상태고요.
나랑 비슷하네.
그리고 저는 네, S전자 다니고 있습니다.
음.
전자.
지금 그리고 저는 좀 회사를 좀 일찍 들어가가지고 지금 십 년 차 있습니다. 그래서 한 직장에 오래 근무를 하고 있고 오래 일하고 있다 보니까 작년에 전세 대란을 좀 겪어가지고 오산에 제 이름으로 집을 장만해서
엄청난 인재. 어, 좋겠다.
지금 반려견 저희 강아지랑 둘이서 살고 있습니다.
맞아. 강아지 이쁘던데.
진짜 저 집 들어가고 싶지 않아?
아, 뭐야, 얘 또 뭐야.
쫑아.
보시다시피 좀 밝아요. 그리고 막 활발해가지고 막 사람들 만나고 노는 것도 좋아하는데 너무 많이 이렇게 사람들이랑 어울리고 하다 보니까 아, 쟤는 너무 놀 것 같아 라는 이미지를 진짜 너무 많이 들었어요.
음.
그래서 그럼, 그럼 그렇게 봐. 상관없어. 나 좋다는 사람 만나면 되니까 굳이 그 사람을 뭐 이미지 바꾸려고도 하지도 않아요.
당찬 스타일이구나.
이 년 전? 삼 년 전에 오래 만났던 오래 만난 게 저는 일 년 넘은 게 제일 오래 만난 거였거든요. 그 오래 만났던 이성이랑 결혼 준비를 하다가 결혼 직전에 정리를 하게 됐거든요.
음.
그래서 나가지 말라고 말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그건데 내가 그래서 부끄러운 행동을 한 게 아니다. 내가 뭐 이혼 도장을 찍어서 뭘 했어.
그래.
내가 전과를 저질렀어.
그래.
뭐 한 거야. 나는 난 당당하니까 나갔다 올게. 나가서 잘 되면 또 진지하게 한번 만나보는 거고 그 사람이 그런 전제 때문에 내가 싫으면 어쩔 수 없는 거고.
맞지 맞지.
그래서 저는 그런 제 모습이 뭐 그냥 당당해서 저는 나왔어요.
음.
네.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원래 양세형 같은 남자 좋아하거든요. 음. 재밌는 사람.
아.
저도 양세형 같이 좀 잘 까불고 재밌거든요.
어, 비슷하다.
음.
그리고 예의 바르고.
장거리 연애랑 그다음에 자녀에 대한 어떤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음. 저, 저는 장거리는 힘들다고 말씀드렸어요. 어, 장거리는 제가 잔병 치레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음. 한 번씩 병원을 가야 될 때가 어, 아플 때 저를 데리고 병원을 가줘야 되는데 당장 달려올 수 없잖아요, 장거리는.
저는 아기 좋아해요.
음.
이번 이 전 주말에도 선배님 아들이랑 토요일 일요일 동안 일박 이일 저희 집에 자고 포켓몬 하루 종일 잡으러 둘이서 데이트했습니다.
진짜?
어, 아니 한 두 명 정도 낳아서 키우고 싶어요.
음.
영자 이모 나는 솔로 나가서 좋은 삼촌 만나세요. 화이팅! 사랑해요. 뿅! I love you.
아까 이제 솔직하게 고백을 해주셨잖아요. 그럼 앞으로는 어떤 사람은 좀 피해야겠다, 아니면 뭔가 좀 유, 유, 유심히 봐야겠다 하는 그런 생각들이 저- 정리되셨나요?
어, 그쵸.
아, 어떤 쪽이신지.
음, 궁금해.
유심히 봐야 되는 거는 성실함.
음.
음. 저는 벌써 한 직장에 십 년째 다니고 있고 좀 생긴 거와는 다르게 그렇게 부지런하게 회사 생활을 했는데 그러한 나태함이나 그런 모습을 보면 동생 같고 아직 정신머리가 아직 정신머리가
와, 대단하다.
정신머리가.
아, 아, 아직 나이가 철이 안 들었다 해야 되나? 어.
오, 공주 공주.
와.
어,
어머.
이쁘다.
이쁘다.
네, 제 나이부터 설명드리면
몇 살일까요?
오.
제가 여자 출연자 중에서 나이가 제일 많을 것 같아요.
진짜?
저는 천구백팔십육 년생, 올해 한국 나이로 서른일곱 살이에요.
어. 음.
음.
아, 친구.
진짜?
진짜 동안이다.
진짜 동안이네.
하고 있는 일은 현재 을지로에 있는 외국계 광고회사에서 캠페인 전략 기획을 담당하는 에이피라는 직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무래도 광고회사에 있다 보니까 어 이제 다양한 광고주들의 요청을 받아서 제안을 해야 되는 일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어떤 배경 지식이나 사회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어떤 트렌드에 대해서 제가 막 열심히 공부하는 건 아니지만 관심을 많이 둬요.
웬만하면 다 알겠지.
그래서 약간 얕고 넓게 아는 스타일인데 그래서 그런가 좀 대화의 폭이 넓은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분을 만나도 웬만한 카테고리의 대화는 잘 통하게 할 수 있는 게 저의 장점 같습니다.
웬만하면 말 다 통한다. 아.
제 성격은 솔직하고 당당하고 어, 내숭이 없는 편이지만 제 남자에게만큼은 애교가 되게 많고 사랑도 좀 넘치는 스타일이에요. 이거는 제 남자가 되셔야 보실 수 있는 저의 필살기 같고요.
특권이다 이거지.
그리고 저는 월급을 받으면 통장에 오십만 원만 남기고
다 쓰는 스타일.
아, 이거 얘기해도 되나?
갑자기 막.
다 주식 사요.
아.
어, 저의 생활비는 주식으로 벌어서 충당하자라는 마인드로 시작했기 때문에 어, 네, 주식으로 다 하고 생활을 하고 있고요. 저는 사실 원래 취미 특기가 딱히 없거든요. 운동도 뭐 <laughs> 그렇게 뭐 즐기지 않는데 골프는 그래도 좀 꾸준하게 하고 있고.
붐이죠, 붐. Good shot.
오, 이쁘시다.
남자 외모 어떤 외모 좋아하세요?
저는 외적으로 꽃미남상 되게 좋아해요. <laughs> 아이돌상?
극적 극적.
아 근데 그런 분들은 이제 티비에 계시잖아요.
제일 어려운 상이다. 어려워.
네. 없어요.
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막 말 그대로 진짜 ideal type일 뿐이니까.
<laughs> 예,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연애 스타일이 어떤가요?
저는 좀 아낌없이 주는 나무?
아.
진지하게 사랑하고 열정도 있어요. 근데 좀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상대가 뭔가 재면서 다가오거나 되게 견적을 내려는 그런 것들이 많이 보이면 좀 빠르게 마음이 식고 좀 냉정한 스탠스로 연애를 하다가 이렇게 좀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그 사는 곳이 회사 근처예요?
아니요, 저는 지금 집은 서울 강동구에 살고 있습니다.
오,
강동구. 장거리나 뭐 자녀 계획 이런 건 어떻게 되시는지?
저는 장거리는 조금 조금 어렵고요. 네. 자녀 계획은 사실 저는 되게 막연해요. 그냥 제가 아기를 그렇게 좋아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저한테 다섯 살 어린 여동생이 있거든요.
음.
사실 저희 집에 어떤 좀 안 좋은 일이나 이렇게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동생이랑 같이 서로 의지하면서 이렇게 어려운 일들을 같이 헤쳐나가고 엄청 끈끈해졌어요.
음.
그래서 그런 동생과의 관계 때문이라도 저는 적어도 둘, 그리고 저랑 동생처럼 딸 둘이면 더 좋을 것 같다는 그냥 그런 생각은 있습니다.
음. 아,
네.
딸이 네, 딸이 좋죠.
우리도 딸이 좋잖아. 아들이.
딸이 좋아. 아들 키워나갈 때 다 소용.
소용없다고요?
우리 집도 그래.
마음에 드는 이성 몇 분 계세요?
어, 좀 더 알아가고 싶으신 분은 원래 세 분이었는데 오늘 한 분 추가됐어요.
와.
뭔가 마음에 든다라는 워딩이 아니라 조금 대화하고 싶으신 분?
알아가고 싶다. 음,
완전히 나이.
마지막에 현숙 씨.
재밌다. 역시 자기소개 제일 재밌어.
아, 진짜 떨리네. <laughs> 안녕하세요. 국기 현숙입니다.
현숙 짱.
저는 다들 뭐 신청 동기에 뭐 주변 지인들의 권유 이런 게 굉장히 많았던 것 같은데 저는 솔직히 제가 사람들한테 엄청 말하고 다녔어요. 나 여기 저기 나갈 거라고. 근데 그럴 때마다 사람들이 웃더라고요.
걱정하지.
그냥 농담인 줄 알았던 거죠.
어.
네. 그러고서 나서 음, 내가 진짜 나가게 되었다라고 하니까 다들 놀라더라고요.
음.
장난인 줄 알았는데. 뭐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제가 하고 싶은 거는 꼭 무조건 해야 하는 사람이고요.
어.
인천 계양구에 저는 지금 현재 살고 있고 어, 강아지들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저는 강아지 네 마리를 키우고 있는 다견 <laughs> 가정의 반려견 주인이고요.
어. 내 말이.
어, 올해로 구십이 년생 서른한 살 되었습니다.
어, 예, 예.
저는 어, 현재 하고 있는 일은 글로벌 아이티 기업에서 inside sales manager를 하고 있습니다. 어, 쉽게 말해서 작게는 뭐 모니터, 뭐 노트북, 데스크탑부터 시작해서 서버 스토리지까지 모든 포트폴리오를 기업에 제안을 하고 있는 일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거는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저희 강아지가 제 라이프 사이클에 굉장한 영향을
동물을.
그럼.
미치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만약에 예를 들어서 데이트 약속이 있는데 강아지가 뭐 아파 갑자기 이러면은 저한테 강아지 아이들은 자식이거든요. 음. 자식이 아픈 걸 두고 갈 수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병원이건 뭐건 처리를 하고 가야 하기 때문에 이런 분들도 있었어요, 저한테. 야, 강아지랑 나랑 빠지면은 누구 구할 거야? 이런 분들이 생각보다 많았어요.
어.
직장에서건 아니면은 어떤 뭐 연인으로 발전할 수 있는 분에 있어건. 근데 진짜 죄송한데 저는 강아지 살리고 같이 죽자고 하거든요, 저는. 네. 어쩔 수 없어요. 내 자식이기 때문에. 뭐 무조건 백 퍼센트 같이 하자는 건 아닌데 함께 뭐 기회가 되면 뭐 어디 뭐 반려견 동반 카페라도 가든 뭐 같이 캠핑을 가든 이거를 좀 배려를 하고 같이 즐길 수 있는 분을 찾고 있습니다.
근데 저것도 맞아, 맞긴 맞아야 돼요.
맞아야지.
어.
안 맞으면 안 돼요.
맞아.
어, 그러니까 우리 닥터훈트.
뭐 이상형은 저는 좀 곰돌이 같은 분?
어. 딱 한 분 있는데.
사자인데요?
별거 아닌 걸로는 좀 안 싸웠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참자 이 얘기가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뭐 대표적으로 뭐 깻잎 논쟁, 뭐 새우 논쟁, 아, 싸우고 싶지도 않아요. 저 진짜 이런 걸로. 네, 정말 그런 부분에서 만약에 저는 이거 진짜 중요한데 싸웠을 때 뭐 잠수를 탄다거나 네가 화난 것 같으니까 나중에 얘기하자. 나도 생각 정리하고 말할게. 저 이거 정말 싫어해요. 언성이 높아지더라도 무조건 일단 얘기를 해야 돼요. 네, 그래야지 저는 이렇게 하면서 계속 리프레시를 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분을 저는 찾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잘 해주셨어요. 잘 들었습니다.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